나도 긴 신발은 못할 것 같아.
설 명절, 명절 장거리 귀경, 귀경길 운전에 앞서 자, 꼭 점검해야 할 항목들이 있는데요.
이게 신발은 가을적으로 편한 운동화가 제일 좋은 거야.
그래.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것은 바로
아나.
미숙한 사람이 신발 좋잖아.
타이어입니다. 자, 겨울에는 타이어 공기 수축으로 공기압이 낮아져서 평소보다 십에서 십오 퍼센트 공기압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운전하기 편해. 덥지? 히터 끄자. 이? 응.
자, 마모 상태도 확인하고 용 타이어로 교체를 하거나 스노우 체인을 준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철저히.
자, 브레이크 같은 제동이 안 걸릴, 안 걸릴 수도 있기 때문이죠.
차가 많네.
자,
화장실을 저 버킹 저어 가서 누라고.
요, 요, 뛰어갔었어.
어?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차가 왜 이렇게 신호간
그렇죠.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육십 미터 앞 윤산 터널 진입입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그런데 저 뭐고.
자, 이어서 두 번째 신사는 어떤
에서 벡스코 부산역 방면 오른쪽 번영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선물 도매시장 방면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요즘 핫한 그 대중들의 소비 트렌드를 읽어내고
잠시 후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댄스, 인싸 탱고 이런 거 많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인싸들이 모이는 hot place가
도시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요.
잠시 후 왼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소위 잘 나가는 것들을 쏙쏙 취해서 제대로 준비할 줄 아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오백 미터 앞 석대고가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요거는 좋다.
주목할 만한 책 오준영의 인싸의 시대, 무엇의 지갑을 엽니다.
아직까지 채찍질 평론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도 정말 감사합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보면
약 오백 미터 시속 오백 미터 앞 수영 강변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약 삼백 미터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 수영 강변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잠시 후 수영 강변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오백 미터 앞 좌수영교 센텀시티 요트 경기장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약 오백 미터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우측 깜빡이 열어.
삼백 미터 앞 좌수영교 센텀시티 요트 경기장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약 삼백 미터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한 차선 더 가고.
삼백 미터 앞 센텀시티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구간입니다.
이어서 삼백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어서 삼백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삼백 미터 앞 벡스코 해운대 광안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저기 카도마리 돌아가면 이 차선으로 붙어라, 무조건.
약 사백 미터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여기,
이 차선으로.
교통정보 수집
여기로요?
삼백 미터 앞에
구간입니다.
아니, 저기 가면은 또 차선이 하나 더 늘어나거든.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에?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럼 이 차선으로 붙으라고. 여기 차선이 늘어난단 말이야. 그럼 이 차선으로 가지 말고 이 차선으로 붙으라고. 이 차선은 좌회전이라. 무조건 좌회전.
잠시 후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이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차 절대 말이야.
여기, 여기 라인 말하는 거지? 차선이 하나 늘어난다는 게.
지금 여기, 여기서 차선이 늘어나잖아. 늘어나거든. 그러면 이 차선 타고 쭉 가야 저 밑에 내려가서 좌회전해 가지고 고가도로 올라간다고.
도로교통공단 티비엔 삼십 분 교통정보입니다. 고속도로 위 수도권 방향으로 정차 정체
이게 지금 차선이 늘어나잖아. 그제?
어.
시작되고 있는데요.
이건 좌회전 차선이라고.
먼저 영동고속도로 위 사고 소식입니다.
그게 잘못 모르고 저리 들어가 보면 붙은 거야.
인천 방향으로 안산 부근 이 차로와 삼 차로에서 승용차 관련 사고 발생해 중입니다.
좌회전 방향이라고. 앞에서 뭐 괜찮아. 기다려야 돼.
반대 강릉 방향으로 용인에서 용인휴게소 사이 사 킬로미터 구간 서휴게소 삼 차로에서는 승용차 중입니다.
약 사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저속차로 들어있는 만큼 주의해서 지나시기 바랍니다.
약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 이대부근에서 반포까지 일 킬로미터 구간 속도 떨어져 지나고요. 수원 부근 이 차 삼거리 방향 우동항 삼거리 못간 지점 가장자리 차로에서 택시와 승용차 간 추돌사고 일어났습니다.
이런 거는 저 니가 융통성으로 몇 개가 딱 봐가지고 빠져나오고 이래야 되는데
부근으로 서행 이어지고 있으니
근데 빠, 아직은
아직 그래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빨리빨리가 안 되잖아.
대구 지역으로는 구마로 볼리네 거리에서 남대구 남구 방향
알리까지 빨리빨리 못하니까 그대로 가. 기다리면서
잠시 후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정보의 한혜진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이 차선을 가라. 이 차선 깜빡이.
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그 다음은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저 밑에 가면 일, 이, 삼 차선까지가 좌회전 되고 그래 된다.
아주 특별한 하루 이월 칠일 수요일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 길은 여기 길은 좀 복잡하다. 그러고
도로교통공단 창립 칠십 주년을 축하하고 여러분의 운전길에 특별한 만남을 더하기 위해
사 차선, 오 차선이 또 좌회전, 우회전 되는 차가 되고 있고, 직진차가 일 차선, 또 사 차선이
이월 칠일 수요일 단 하루
전국방송의 진행자를 바꿔 찾아갑니다.
직진차가 되는 게 그래. 여 도로는 조금 어,
저 한국인은 어디로 갈까요?
저는 비밀.
복잡하다.
딱지는 저 김승현은
육백사십 미터 저 앞에
이월 칠일 수요일
도로교통공단 칠십 주년 특집 스페셜 데이에
<clears throat> 그래서 좌회전 들어가고 있구나.
함께 함께
함께 해주세요.
하여튼 별 특이한 종자들이 되게 많네. 아까 전에 내 앞에 있었던 것도 절로 가다가 또 다시 절로 가네.
그래.
어, 치매 예방에 좋다는 게임을 합니다. 귀로는 방송 들으면서 문자 보내고요.
오백 미터 앞 우동천 교차로에서 부산 울산고속도로 해운대 신시가지 방면 좌회전입니다.
손으로는 수분 좋은 수요일 오전입니다.
이어서 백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편안하게 문자 주십시오.
잠시 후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교통상황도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정보 이용료가
이 좌회전 차선 하나뿐이가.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구구칠칠, 구구칠칠로 문자 주십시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저 뒤에 가라. 일 차선 붙어야 돼.
자, 이번 시간은요, 한국 대중문화재단 시간이죠.
일 차선?
어, 절로 좌회전 차선 하나뿐이네.
삼백 미터 앞 우동천 교차로에서 부산 울산고속도로 해운대 신시가지 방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
좌회전입니다.
소식인데요.
들어가.
이어서 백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이제 뭐 K 아동극까지 나왔습니다. K 아동극.
한 개 응.
네.
좌회전.
자, K 아동극이 한류의 숨은 강자로 주목을 받고 있다는 소식이 뭡니까?
여기서 좌회전, 저쪽 좌회전.
폴리팝이라는
여기서 좌회전이 아닌데,
두 개 아이가
있습니다.
아빠. 잘못, 들, 잘못
이백육십삼 미터.
첨단 기술을 활용을 해서 화려한 아, 기법을 선을 보이고 있는데 드라마,
들어왔네. 여기, 여기 좌회전이 아니랄까요?
직진해라고.
우주를
이미 자신, 이미 들어.
직진해라. 그대로 들어가면 돼, 직진.
아니, 됐어, 됐어.
자극하는 작품이다 이렇게 명성을 얻었기 때문인데요.
그럼 저쪽 가로 붙어라.
이 한국 아동극의 최강자로
우, 우회전 쪽으로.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꼽힌 제작사가 이천십사 년 미국의 체험중심 아동극으로
우회전 쪽으로. 어, 한 코스 더 내려가.
그 내가 그랬잖아요.
국내외에서 큰 인기를 교육이다 소식입니다. 이 폴리팝의 합성 도들팝,
그럼 뭐 들어가야지.
아니, 아빠가 가라 하는데.
그리고 리틀믹스 알비가 삼십여 개 국가에
깜빡이 옆으로 요령해가 들어가면 되지.
아직 그 정도 요령은 안 되거든.
초청받아서 팔백여 개나 공연을 했습니다.
저 차선으로 붙어라.
홍콩과 부산에서는 각각
오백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어디 차서? 저기요?
오 년
그래,
이어서
국가
가차선으로 붙어.
이백칠십 미터 앞 우동고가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상황인데요. 아, 말씀드린 도들팝은 라이브 악기 연주와 함께 손그림과 아, 스크린 아트를 활용한 융복합 미디어 드로잉쇼로 이십여
그래, 저쪽으로 아, 돌아가. 해야지.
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우동고가교
왼, 너무 많이 간다. 요쪽 쪽으로 가라.
왼쪽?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어, 왼쪽 가라. 자, 한 코스 좌회전해가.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래, 옳지. 거길로 가라.
아이들도 초기 교육에는 이렇게 아이들의 K 문화를 이제 접하다 보면 이제 좀 크면 더, 더 K 문화를 접하게 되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아동영화 아동영화는 대단합니다.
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우동고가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이렇게 대면 체험하는 것도 이십, 삼십 대 강화 횟수 많이 늘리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고 또 장성차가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네.
삼백 미터 앞 우동고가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이어서 이십 미터 앞 직진 방향 장산로 입구로
해운대 많이 가네.
사실 뭐 일본 관광객 하면은 그 예전에 한류
진입하세요.
어, 여기 일 차선인가?
드라마 영향으로 네. 어머님들이 많이 그런 시절이 있었죠.
저, 저, 저 차선랑 같이 붙으면 돼. 안 가, 그냥 가면 저 산만디로 간다.
지금은 이제 젊은 가족 단위로 온다는 거는 누구까지 오냐면 이제 남자친구, 남편, 부모님, 아이들 이렇게 들어오는
잠시 후 우동고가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이어서 이십 미터 앞 직진 방향 장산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아니, 들어가 다
많이
구경 다 못해.
직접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저 아줌마 깜빡깜빡 하나구만.
육백 미터 앞 장산 일 터널 진입입니다.
저는 이제 대만과 홍콩을 다 커버한 거고, 그다음에 서양권, 일본, 싱가포르 순이었습니다. 서울에 집중됐던 관광 수요가 부산으로 다변했다는 점이 보여지기도 하고요. 특히 당일치기 소규모 투어 상품 거래 규모가 사이에 육십 배 이상 증가했다는 건데, 구체적으로 어디를 갔냐? 그 스카이라인 열차를 타고 해운대 해안선을 따라서 이
여기 차가,
그냥 종려까지 넘어갔다.
여울터민으로 유명한 강선마을,
어?
종려까지 그대로 넘어가면 돼.
네.
잠시 후 구간 단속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구간 단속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뭐 가다가 아무 데 들어가도 된다. 들어갔다 또 나오면 되는데.
육십여 개
어,
이 동네에 뭐 간단한
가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이 기회를 잡으셨습니다.
신도시를 들어갔다 나오고 이러면
많이 떨어지신 분들은 우선권 줬으면 좋겠다는 게 네, 경복궁 가을 페스티벌 연휴 사십육 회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이 킬로미터 앞 해운대 아이씨에서 기장, 해운대 신시가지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신청하시면 번호에 소리 좀 늘리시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과장님 일단 받으신 분들한테 사전에 다음에 일단 추첨을 추첨을 통해서
약 삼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그 다음은 구간 단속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추첨되고 싶으면 개선됩니다.
해운대 동북상 기장 소통 분할합니다.
잠시 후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그 다음은 구간 단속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용객의 편의성을 높이기 모든 연안 여객선의 운항
이쪽으로 빠져나가라. 계속 가면 또 고속도로다.
관광객 빌려주는 안전 배낭 서비스는 모두 티리포인트
그렇죠. 처음 본데?
기장 송정해놨지.
일 킬로미터 앞 해운대 아이씨에서 기장, 해운대 신시가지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삼 차선 빠지라고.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저리 계속 가도 되기는 돼. 그럼 저쪽에 가서 다시 내려와야 돼. 어, 여기 이제 포항고속도로 가면.
이미 지난 거야?
어?
이미 지난 거야, 우리?
아니? 요 가다 보면 이제 포항고속도로 올라갑니다.
육백 미터 앞 해운대 아이씨에서 기장, 해운대 신시가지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조금씩 가져가면 되고. 여기서 저리 가면 이제 고속도로 올라가.
고속도로 일.
고속도로는 저리 올라가고, 우리는 여기로 가거든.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여기로는 이제 시시가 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일 킬로미터 앞 송정 터널 진입입니다. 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현매요.
그렇지만은 네. 노래, 뭐 이런 것들이 다 케이팝 스타일인 건 맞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약 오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송정 터널 진입입니다.
저 터널 빠져나가지고는 또 이 차선으로 연결되라.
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많아질 것 같아요. 바로 미국까지 미국에 가가지고 실제로 육천 대 일의 경쟁을 뚫고 여섯 명을 선발하는데 세계 열두 개 도시
잠시 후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이 그리고 한국인 한 명 외에 스위스, 미국, 전 세계에서 스물여섯
약 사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신작 영화거든요. 네. 일억 오천만 달러, 천오백억 원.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네. 물론 제작, 연출, 각본은 봉준호 감독이 맡았는데 제작은 헐리우드 스타 브래드 피트가 맡고 배우는
오백 미터 앞 송정 어귀 삼거리에서 기장, 송정 방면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르롱 팔로우가 촬영 감독은 세븐의 바이오스 감독, 그다음에 보컬인 피오나 송 미술 감독.
삼백 미터 앞 송정 어귀 삼거리에서 기장, 송정 방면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일,
좌회전입니다.
그러니까 제작과 연출 각본만 한국 감독이고 배우나 미술 감독, 촬영 감독, 제작자들은 다 미국인인 거예요.
이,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 오백 미터 앞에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저기 건너가서 또 삼 차선으로 또 빠지고.
그러니까 과연 이 영화 K 콘텐츠만 강조하지는 않는다라고.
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네. 그리고 음악계에서 예능뿐만 아니라 피지컬 백 같은 경우에도 외국 어, 그런 제작진들이 많이 참여를 하고 있죠.
전방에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케이팝이 이렇게
일 킬로미터 앞
약 삼백 미터 앞
융복합으로 가고
우회전입니다.
교통정보 수집
있다.
이어서
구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더욱더 그게 가속화될 것 같다.
백삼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네.
세계인들과 함께하는, 세계인들과 함께 제작하는 그런 콘텐츠로 거듭날 것 같습니다.
그럼 삼 차선에 빠져라 저쪽에서 우회전을 간다.
네, 자, 이천이십사 년에 또 어떻게 더 발전해 나갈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쭉 올라가가.
자, 지금까지 문화데이트 김원식 문화평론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일사공육 번이 오늘 새만금 왔는데요. 안개가 심해서 바다인지 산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네요. 그래도 낚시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 사람 왜 저래?
하시면서 문자 주셨네요.
한 차선 저래 물고 가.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삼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삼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여기서 우회전인데?
우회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양호가 일로 가라 가네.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팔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기서 좌회전이네.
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차 나오는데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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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
어? 아, 차 나온다, 저기?
아이, 요로. 요로 가라니까네.
아, 그래요?
일로 가도 된다. 일로 가도 된다. 쭉 올라가. 저으로 가, 올라가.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삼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도로교통공단 티비엔 교통방송입니다.
골목길로 가라. 안 하고 골목길로 가라.
몰라.
넓은데, 나는.
그러게.
티비엔 전국교통정보 최혜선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 시각
뭐야.
이어서 삼십 미터 앞
고속도로 위 수도권 방향을 중심으로 정체
가라, 가라, 가라.
좌회전입니다.
구간 생겨나고 있습니다.
니가 가라. 다 비켜주네.
먼저 사고 소식입니다.
얼른 올라가라.
영동고속도로 인천 방향인데요. 안산 십오 킬로미터 지점 일 차로와
고맙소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삼 차로에서 승용차 사고 발생했습니다.
이어서 이백삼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현재 사고 처리 위해 도로 위 사람들 나와 있는 만큼 주의해서 지나셔야겠고요.
<laughs>
주변으로 차량들 서행 이동 중입니다.
우회전입니다. 저 위에 올라가서 좌회전입니다.
뒤로 짧게 혼잡한 만큼 이 차 사고로 이어지지 않도록 유의해서 지나시기 바랍니다.
일방통행.
와, 여기 너무 좁은 거 알아?
반대 강릉 방향으로 용인 부근에서 양지터널 부근으로도 사 킬로미터 구간 지체와 서행 반복 중이고요.
어, 이거는 또,
다 그 길을 가르쳐줘서 여러 군데를 가르쳐주네.
양방향으로 대관령 부근으로 안개가 짙게 또 서울 방향으로 기흥 부근에서 포항까지 사 킬로미터 구간 속도 떨어져 지나고요.
올라가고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지.
양재 부근부터 반포까지도 오 킬로미터 구간 발 묶여 지납니다.
다 만든 거가.
반대 부산 방향으로는 잠원에서
오시래 아이가 이거.
약 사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속초까지 삼 킬로미터 구간 작업차 반복
잠시 후
구간입니다.
중이고요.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평산 휴게소 부근 이 차로에는 화물 작업으로
요 좌회전.
우회전입니다.
여기서 자야죠?
인해 통행 불편합니다.
어. 그리고 요 저거 아이가
현재 장애물 처리 중인 만큼 이
약
저거 물 아이가.
차로 변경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삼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경인고속도로 서울 해강초등학교 목간 지점에 승용차 두 대 간 추돌사고 발생했고요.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로 인해 뒤로 주차되고 있다는 추인숙통 신원에 현장에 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부근 부산 지역 광역로
어머, 근데 왜 저러고 하는데?
응.
대연터널에서 장안터널 방향으로는 서행 이어지고 있습니다.
항상 뺨미리 봐. 저 새끼들 막 치고 들어오네.
울산 지역입니다. 청동길 교육이고요. 무룡로 연암에서
일로, 일로 또 들어가.
안내를 종료합니다.
상남동 신원에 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해, 천천히.
같은 지역 남해로
티맵 음성 광고입니다.
빨리 가지 마라,
추일교다리에서
유성
무리하게.
병원 길다리 방향
하이엔드 주거공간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가 차로에 불법 주정차가
테넌바움 이구사
아, 이 구멍으로 들어가, 들어가지네.
많다고 안성시 프로 날림 알아보겠습니다.
광안대심 테넌바움 이구사 광안해변로에서
차 다 보이리나.
오늘은 봄의 첫 번째 절기
만나보세요.
아니, 차는 난 안 보고 싶은데.
입춘입니다. 어제보다 더 포근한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대구 십 도, 광주와 부산이 십일 도까지 오르겠고요. 내륙 하늘은 구름만 많겠습니다. 다만 충청 남부와 인도 남부지방에는 저녁 무렵부터 비가 내리겠고 내일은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카메라 잘해라.
이 비는 화요일인 모레 새벽까지 이어지겠고 이후 설 연휴까지 포근한 날씨는 계속되겠습니다. 한편 오늘 아침까지 경기 남부와 충청권 내륙, 경북 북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와, 이- 이런 방지턱은 난 처음 본다.
이 새끼 저가 설치한 방지턱이라서 저는 이거는 역시 털떡거리다.
예상되는데요. 차간거리를 충분히 확보하는 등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티비엔 전국교통정보 현혜진이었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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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파란 거 맞네.
여, 차 댈 게 많네. 스물일곱 대가. 일곱 대 댈 수 있다. 이제 한참 걸어야 되네.
배려하는 교통문화 홍보와 도로교통공단 티비엔
그치, 못하겠어요.
요 되면 딱 좋네.
어?
참 보자. 이게 얼마나 주차 잘하노 보자. <laughs>
여러분은 지금 어딜 가세요? 설마 밀린 건 아니시죠?
운전만 계속하니 지루하다고요? 그럴 땐 쉬엄쉬엄 가세요.
김상태의 티비엔 정보쇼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틀지 말고 그대로 들어가야지. 트럭 보면 똥짜발이 돌아가잖아.
아니, 이쪽에 쏠린 것 같아서 화면이.
너네가 봐봐라. 차 더 들어가야 되잖아, 뒤로. 뒤로 더 들어가야 되잖아. 자. 내려가 봐봐라. 네가 잘 됐는가 못 됐는가.